성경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은 봐도 몰라요.
음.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긴지 아닌지 몰라요.
선생님 별 얘기 다 하네요. <laughs> 똥이 뭐예요, 똥이.
왜요? 왜 별 얘기 다 해? <laughs> 할머니 똥 얘기 나오니까 엄청 좋아하시네. 재밌나 봐.
똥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laughs> 근데 좋아하는데 할머니 지금 보니까? <laughs>
오.
자, 오늘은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이고요.
음.
제가 한 말씀씩 읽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 절?
네.
네.
십일 절. 벧엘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들은 덮어놓고 그들이 뭐예요?
음, 이렇게 볼게요.
응. 그들, 그들.
음, 이게 저번 시간에 이제 유다에서 온 선지자가 있었죠.
예.
벧엘에 왔는데 벧엘에도 선지자가 있었대요. 늙은 선지자가 살았대요.
아, 아, 응.
그 아들들이 와가지고 어, 그 저번에 그 유다에서 온 하나님 사람 선지자, 그 사람이 벧엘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 아버지께 말했대요. 선지, 늙은 선지자에게.
아, 예, 예.
또 그가 왕에게 드린, 그러니까 어, 이제 저주를 예언했잖아요.
네.
유다 선지자가. 그것도 어, 아들들이 아버지한테, 늙은 선지자한테 얘기를 했다 이겁니다.
네. 어,
음. 자, 십이 절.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진짜 할머니 말대로 그들이 참 많네요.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응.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가서 가던 길로 갔나?
음.
오던 길로 갔나? 안 갔나? 그게 지금 여기서 나와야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아들들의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그러면은 그 하나님 사람 유다 선지자 어디로 갔냐?
음, 음,
라고 물어보니까 그 아들들이 유다에서 온 그 하나님의 사람의 간, 어디로 간지 우리가 봤다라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어디로 간지 봤다.
어디로 갔을까요?
네, 그러니까 십삼 절.
음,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음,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 그가 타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그가 타고 간 거예요? 오는 거예요?
어, 그가 타고 이제, 이제 탔다는 거죠. 타고 가는 거죠.
가는 거예요?
네.
가는데 오던 길로 가는 거예요? 가던 길로 가는 거예요?
볼게요. 십삼 절에 그 선지자가 아들들에게, 늙, 이제 벧엘 선지자예요.
응. 네.
이건 벧엘 선지자.
응,
벧엘 늙은 선지자가 아들들에게, 어, 나를 위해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어, 지워라.
응.
그러니까 내가 저기 떠날 준비를 해라. 그런 거야, 아들들한테. 그러니까 아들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그러니까 떠날 준비가 된 거죠.
아, 아,
십사 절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 그대가 유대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음. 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사람 보고 물어봤나 보네.
음.
누가 물어봤구만요.
네.
그렇게 그렇다고 그러죠?
<laughs> 네.
유다에서 왔다고?
네.
음. 그 말은 솔직하게 잘하네요.
네. <laughs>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는 이제 벧엘 선지자가 그 이제 따라간 거예요.
음.
따라갔는데 때마침 유다의 선-, 선지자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앉아서 쉬고 있었던 건데요.
음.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너가 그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라고 물어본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내가, 내가 그 사람 맞다라고 대답한 겁니다.
네.
음. 자, 그리고 십오 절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사람이 구해주려고 그러는가 봐. 너 먼저 못 먹고 이렇게 그랬으니까 이 사람이 인정을 베풀려고 하는가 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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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래서 데려다가 먹이를 사람이 막 초조 있을 거지. 못 먹었으니까.
네.
불쌍하게 생각하고 이 사람들은 착하네 그래도.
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 하나님 유다 사람, 유다 선지자한테 우리 집에 가서 떡 먹자.
음.
내가 떡 줄게. 먹을 거 줄게.
음.
이런 거예요. 십육 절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어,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리.
음. 음. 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음. 그러니까 들은 대로 하느라 그래.
음.
하지 말라는 것을 이제 실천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
네, 네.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오던 일로 가지도 말고 하라는 거 그거 이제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 사람들은 모르고 인정을 베푸는 거예요, 지금.
음. 네. 네, 맞습니다. 자, 볼게요. 어, 이 유다 사람이 그대로 대답을 한 거예요. 나는 돌아가지도 못하고.
음.
왜 돌아가지도 못해요? 돌아가는 거는 하나님의 명령을 되돌려야겠다는 의미가 또 있기 때문에 돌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 이게 그 아까 했던 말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내가 너하고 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못하, 않을 거다.
그래, 응, 그러니까,
자, 십칠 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지 오던 길로도 가지 말고 떡도 먹지 말고 응? 물도 마시지 말라는 그 뜻을 따르겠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응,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내가 이제 당신하고 같이 못 가는데 그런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다라는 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응, 응, 예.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양심적이야 그래도.
그렇죠.
예,
자, 십팔 절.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응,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음. 속임이가 뭐예요?
속였다.
아, 그렇게 안 하겠다 그 말이지. 자기 뜻대로 하겠다 그 말이에요?
어, 속인 거예요.
음.
무슨 뜻일까? 누가 누구를 어떻게 속였을까?
그러게, 내가 그 얘기야 지금.
어, 볼게요.
선지자가 속였어요. 이 아들들이 속였어요.
어, 벧엘 선지자하고 지금 유다 선지자하고 서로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벧엘 선지자가 유다 선지자한테 말하기를 나도 너와 같은 선지자다.
응. 어.
그래서 천사가 나한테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어, 유다 선지자를 집으로 데리고 와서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나한테 했다.
응. 응. 음.
이렇게 유다 선지자를 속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하는데 그것도 넘어갔어요?
자, 십구 절 볼게요. 음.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laughs> 어긴 거지 말씀을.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속았죠.
응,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참 이놈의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먹게 준다니까 얼마나 좋았겠어.
음. 어.
굶었는데 그렇게 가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야.
맞아요.
네.
자, 이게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그 원리하고 맞닿아 있는데요.
네.
사람은 유혹을 당하기 쉬운 게 자기 본능이 있기 때문에 본능을 자극하는 유혹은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음. 아,
지금 여기 오늘 말씀 볼게요.
네.
벧엘 선지자가 유다 선지자를 어디서 만났냐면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앉은 유다 선지자를 만났죠.
수는. 네.
이게 무슨 말이냐? 거기서 쉬고 있었던 거예요.
네.
유다 선지자가.
네, 네.
그러면 유다 선지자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아까 할머니가 잘 말씀하셨는데.
음.
지, 그렇죠.
탈출했지.
지치고 힘든 상태죠.
응.
그럴 때 먹을 거 준다고 그러면 어때요?
그러니까 홀딱 반하지.
홀딱 반하지.
<laughs> 응, 응, 맞아요, 맞아요.
그게 우리가 유혹, 유혹을 이기기 어려운 상태인 거예요. 본능을.
그거를 못 이겨.
음.
응.
그래서 어, 오늘 요 말씀에서 제가 생각나는 건 뭐냐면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요.
네. 네.
사탄이 사람을 유혹하고 그런 방법과 전략들이 여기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요, 우리가 사탄의 계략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예, 예.
음. 어, 보통 사탄은 엄청 무서운 존재로만 알고 있죠. 사탄이 무서운 건 맞아요.
무섭은 게 천당 맞지. 그러면 사탄은 고약하지.
무서운데 주, 고약한데 중요한 건 우리한테 드러나는 모습은 정반대예요.
응. 응.
상당히 친근하고 친절하고 매력적이고 호감 있고 일상적이고 매력적으로 우리한테 나타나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요.
응. 그러니까 그거를 이겨내야 돼.
음, 어떻게 이겨내요?
용감, 용감하게 반대해야지.
어떻게 용감하게?
응.
어, 근데 사탄인 줄 어떻게 알아, 그러면?
사탄이 주는 것을 깨달아야 돼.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도 할 때, 아, 아, 이건 아니다.
어떻게 깨달아야 돼?
이건 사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해요.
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알겠냐고요?
어.
보면 알죠.
<laughs> 그러니까 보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하는 행동을 보면 알아요.
행동을 보면 중요해요.
네.
그걸 이제 행동을 보고 아는 건 할머니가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었기 때문에 아, 이게 성경 말씀에 맞는지 아닌지를 보고 아는 거예요.
음, 그래요?
근데 성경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은 봐도 몰라요.
음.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긴지 아닌지 몰라요.
선생님 별 얘기 다 하네요. <laughs> 똥이 뭐예요, 똥이.
왜요? 왜 별 얘기 다 해? <laughs> 할머니 똥 얘기 나오니까 엄청 좋아하시네. 재밌나 봐.
똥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laughs> 근데 좋아하는데 할머니 지금 보니까 <laughs> 막 눈물 날 정도 좋아하는데 지금?
아유, 웃어 죽겠다. 우리 이렇게 웃고 나면요, 이 성경 읽은 것도 더 재밌고요.
네. 맞아요.
예, 이렇게 말씀도 할 때 웃으면 더, 더 재밌어요.
맞아요.
음, 음,
자, 그래서 어, 사탄은요, 일상적이고 호감적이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늘 우리 생활 속에 사실 오랜 시간 동안 공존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우리 주변에 사탄의 영향력이 깃든 것들이 많아요, 사실은. 그렇게 된 지 아주 오래됐어요, 이 사회가.
그런데 그렇게 해서 넘어갔다가도 다시 돌아와야, 빨리 돌아와야 돼요.
음,
만약에 그것으로 인해서 조금 흔들렸더라도, 아, 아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하고는 다르다.
음.
그리고 이쪽으로 그냥 확 돌아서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됐어요, 그동안. 지금까지. 이 세상이.
음.
그래가지고 왜 그러됐냐? 사탄의 역사가 오래된 그 증거가 뭐냐면, 지금 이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이 그 증거예요.
아,
지금 이 세상은요, 미치지 않으면은 살기 어려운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음,
정신적으로 미친 사람들이 그래서 많아지죠.
음,
맨정신으로 살기가 힘들고 재미없고 싫으니까 어떻게 돼요? 맨정신으로 있기 싫으니까 미치거나 아니면 마약을 하는 거예요.
음. 아, 마약이 문제가 돼, 지금.
제정신으로 있기 힘든 세상이에요, 지금 이 세상이. 그래서 예수 시대 때도 미친 그 귀신 들린 자들이 나오잖아요. 그 세상이 이제 제정신으로 살기 어려울 정도로 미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지금 그거 말고도 기후변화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엄청 많죠?
네,
그게 사탄이 우리 생활 속에 오랫동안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드러나는 문제 현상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자, 첫 번째 사탄의 전략은요, 인간의 약점을 노려요.
아, 음,
취약한 부분을 노리는데요. 그게 바로 육신적인 고통, 정신적인 공황 등등 심리적인 부분까지 다양한 우리의 약점을 공략하고 접근합니다, 사탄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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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유다 선지자가 상수리나무 아래에 쉬고 있을 때, 그때 벧엘 선지자를 만나게 된 게 바로 사탄의 역사예요.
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힘들 때 일부러 휴식하고 먹을 거를 권하는 거죠.
음,
물론 유도 선지, 유다 선지자가 처음에 이걸 거절해요.
음,
하지만 나중에는 그거를 수락하게 되죠.
음. 그러게 거절했을 때는 본심이고 나중에는 아이고 안 되겠다.
음.
이때 놓치면 난 또 굶어 죽어. <laughs>
<laughs> 뭐 거기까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집까지 못 가 그러고. <laughs> 그래서 가서 먹고 가야겠다 하고 가는 거예요.
어, <laughs> 할머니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나도 그럴 때가 있겠지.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끝까지 힘들더라도 끝까지 가면 하나님이 알아서 먹을 거 주시고 챙겨주시고 지켜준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거절을 했어도 아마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이제 두 번째 얘기, 흔들렸으니까 두 번째 얘기할 때 쏙 넘어갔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깨달으니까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
음. 네.
음.
<laughs> 자, 여기에 사탄의 주특기가 나오는데요.
음.
사탄의 주특기는 뭘까요?
몰라요.
속임수예요.
아,
사탄의 주, 주특기는 속임수입니다.
음,
영화를 봐도 예수님처럼 나오고 막 이렇게 속이면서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속임수를 쓰는데 이게 아주 두, 주, 두 번째 사탄이 사용하는 방법이 속임수예요.
음,
어떻게 하냐면 공감대를 형성하고요. 하나님을 빙자한 속임수를 펼칩니다. 이 사기꾼들이 처음에 나타날 때 처음부터 사기치지 않아요.
음.
처음에는 뭐예요?
착하게 잘하지.
왜? 그걸 그렇게 하는 이유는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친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친해져야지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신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어떻게 하냐면 어, 나도 너와 같이 고생 많았어.
음,
나도 너, 너와 같은 그런 사람이야. 어, 너가 지금 어, 회사 다니지? 나도 너랑 똑같은 회사원이야.
음,
너 지금 미, 미용, 어, 무슨 직업 있지? 너도 지금, 어, 저기 뭐야, 뭐 농사 일하지? 나도 농사 일하는 농부야.
음,
뭐 이런 식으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겁니다.
음, 서로가.
네. 그렇게 해야 쉽게 친해지거든요.
음,
그렇게 해야 의심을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나도 너와 같은 선지자다. 이게 사기꾼들이 많이 쓰는 상법이에요.
음, 아, 아,
즉 사탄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마음을 같은 편인 것처럼 느끼게 하려고. 난 우리는 같은 편이다. 이렇게 만들려고.
참, 그러니까 넘어가기도 쉬워요.
음.
음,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이걸 왜 배웠어요? 이렇게 사기치는 사람들을 우리가 꿰뚫어 보라고 이걸 배우는 거예요.
음,
사탄의 방법을 꿰뚫어 보라고 여기서 배운 겁니다.
아멘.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친해지려고 의도적으로 접근하거나 나도 너 같은 사람이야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은 좀 주의해서 봐야 된다. 그게 목적이 있고 의미가 있, 그 사람의 어떤 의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사탄이 그런 방법을 쓰는 거다라는 겁니다. 사기꾼이 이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
네,
이런 거는 사이비 이단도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어, 일단은 이제 전반적으로 어떤 걸 사용하냐면 사이비 이단들은요, 고통을 받는 사람을 찾아요.
어,
그리고 우리를 따라오고 믿으며 고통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말해요.
음,
그래서 혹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처음에는 되게 그 자기의 고민과 스트레스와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어, 여기 오면은 그거 해결할 수 있어라고 말하면 혹해요.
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이게 사탄의 방법과 전략이고요. 사이비 이단과 사기꾼들이 이런 방법을 잘 사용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공감대 형성 작업을 하죠. 사이비 이단도 친해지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해요.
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 마음을 달래기도 하고 위로도 하고 또 같이 밥도 먹고, 밥 먹는 게 엄청 친해지는데 그 빠르거든요.
음. 그렇게 내가 먹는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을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친해지면 본격적인 속임수를 활용하는데, 또 여기서 무슨 속임수를 활용했냐?
응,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다라고 거짓말하죠.
아,
이게 또 속임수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절대적인 유명인사나 권위자를 이용해요.
음,
예를 들어서, 야, 네 옆집 사람도 이거 했어.
음,
나, 야, 너 그때 그 사람 알지? 그 사람도 이거 했어. 야, 그 유명한 대통령 알지?
음,
그 사람도 여기 왔어.
음.
이런 식으로 이용해요.
아,
그게 속임수예요, 속임수. 아, 그러니까 속임수라기보다는 속임수, 사기꾼, 사탄 이단이 그런 걸 잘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음,
참 그러니까 넘어가기도 쉽고 참 흔들리기가 쉬워.
음, 음. 그 제가 몇 가지 이제 사기꾼, 사이비 이단들, 사탄이 하는 방법들 공식을 말씀드렸죠?
음,
단순하잖아요. 제 설명만 드려봐도.
음,
그래도 알면서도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게 또 인간입니다. 음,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내가 다 알고 있다고 해서 뭐 또 건방 떨고 교만하면 안 되고요.
음, 음.
이걸 알면서도 겸손해야 이런 걸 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 교회를 다니는 거하고는 사탄의 이 사탄한테 속고 사이비 이단과 사기꾼에 당하는 거는 교회 다니는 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예,
교회 다니더라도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네,
교회를 다니더라도요, 육신적인 감각과 쾌락과 생활에 빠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사람이 돼야지, 일요일만 교회만 가고 평일에는 세속적인 사람하고 똑같이 즐기면은 이건 당하는 겁니다.
음, 네,
음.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영적 감각이 발달을 해요.
음, 아멘.
그러면 그, 그 세속적인 사람들, 사기꾼, 사탄의 언행에 빠지거나 몰두되기보다는 그 사람들이 말하면 뭔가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럽다고 느끼게 돼요.
음, 음,
이게 영적 감각이 발달하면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음,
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점점 할머니가 뭔가 감각이 살아나는 것도 이런 영적, 영적 감각이 발달하는 것도 관련이 있어요. 음. 딱 보면 이제 말도 많이 안 하고 그 사람 표정과 행동과 이런만 봐도 아, 저 사람 좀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 딱 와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눈을 밝혀, 영적 감각, 영감을 밝혀주셔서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왠지 그런 사람들하고 좀 멀어지고 싶고 거리를 두고 싶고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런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이상하게 볼 수 있는 느낌 주는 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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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주여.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만약에 육체적, 정신적 고통에 빠져 있다면 특히 사탄의 유혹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음.
그러네요.
이럴 때 어떤 사람들은요, 이 고통을요, 세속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음,
이게 또 전형적인 사탄의 유혹적 전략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세속적인 방법 뭐예요? 고통스럽다고 술 마시고, 고통스럽다고 뭐 담배 피고.
음,
담배도 내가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했지만 담배도 하나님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담배 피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아, 나중에 알아보니까 담배 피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또 어? 유흥을 즐기고, 어?
음,
그 육체적 그냥 탐닉과 쾌락에 빠지고, 또는 뭐 돈 주고 뭐, 뭐 사고, 어? 유흥 즐기고 뭐 물건 사고 명품 사고, 이게 고통을 세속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거예요.
음.
막 맛있는 거 먹고 배불러도 또 계속 먹고 초콜릿 먹고 계속 살찌고 병나고, 이게 전형적인 사탄의 유혹 방법입니다. 고통에 빠졌다는 건요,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신호예요.
아,
본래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면 기쁜 일이 없어도 즐거운 법입니다.
음,
그래서 고통에 빠졌다면 아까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세속적인 방법으로 고통을 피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음.
당장 기도와 성경책을 읽어야 됩니다.
네, 아멘.
어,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음,
외롭다고 술 먹거나 세속적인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놀이 문화는 사탄이 좋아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마약하고 같이, 마약처럼 잠시 쾌락을 즐기게 하지만 문제가 사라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이럴 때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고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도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생생하게 나한테 또 전해, 전해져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굴 만나든 어디에 있든 뭘 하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에 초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사탄의 유혹거리가요, 나중에는 흥미가 없어져요.
아,
쾌락이 불쾌함으로 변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참맛이 더욱더 진해집니다. 제 작은 경험으로는 전 옛날에 영화 보는 거 엄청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아, 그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최신 영화는 다 봤어요. 유명 영화도 다 보려고 했고요. 근데 아, 이 영화를 보는 것도, 영화를 보는 행위 자체가 성경적이지 않구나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아,
유튜브, 티비 보는 건 당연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 보려고 노력했는데 처음에 잘 안 지켜졌는데요. 기도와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서서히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아, 그러게.
희한한 게 영화를 보고 나면 뒤, 끝나고 나면 뭔가 공허해요, 마음이.
음,
찝찝해요. 정신이 멍해요. 이게 나중에 잘, 처음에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느낌이 더 잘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아, 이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성경 말씀을 읽고 제가 기도를 하고 같이 성경 말씀 나누고 이렇게 하면 거기서 느끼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이거는 끝나도 그 기쁨이 없어지지 않아요.
음,
잔잔하게 꾸준하게 가요. 그, 그 기쁨이.
음, 음. 그런데 영화는 끝나고 나면 허탄하지.
맞아요. 그 차이예요.
음, 허탄해.
할머니도 그 느낀 적 있어요?
그런, 그런 적 있지요.
그게 맞아요.
보고 나면, 아, 볼 때는 그렇게 봤는데, 나갈 때는 뭘 봤는지도 생각도 안 나고 허탈해, 허탈해.
음, 음. 마음이 좀 이상하게 허탈해.
허전해.
근데 하나님 말씀과 성경 예배와 기도는요, 이 기쁨이 쭉 가요.
음, 네, 예.
오래 가요.
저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어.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어, 영화가 재미없어지고요. 이 성경 말씀 나누는 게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음, 네. 참 훌륭하십니다.
어, 자연스럽게 영화를 안 보게 되더라고요.
네.
어. 뭐 괴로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영화보다 성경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게 더 즐거움이 기뻐, 기쁨과 즐거움이 더 커졌다.
음.
더 그게 더 분명하게 뚜렷하게 잘 느껴진다.
아멘. 음,
이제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참, 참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험한 세상에 저렇게 정말 하나님을, 응? 섬기면서 하나님을 모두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우리 선생님 진실로 진실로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 제가 훌륭한 게 아니고요. 이게 모두가 그럴 수 있는 건데 저는 단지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거고 모두가 그렇게 노력하시면 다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그럼 아이고 저는 언제 그럴까 싶지 않아요.
음. 아, 꾸준히 하면 돼요. <laughs> 하나님 해주시는 거예요. 어, 누가 잘나고 똑똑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음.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 이렇게 나누는데요.
예.
오늘 말씀 나누면서 할머니 어떤 생각 드셨어요?
아이고 헛살하다 생각이 들어요.
왜 갑자기 헛살아요?
이렇게 좋은 말씀을 못 듣고, 응?
음.
어디서나 그냥 성경이 여기 있는 책 그거 읽어서 일러주고 그렇게만 했는데 이렇게 진지하게 아주 깊이 든 말씀을 듣기는 제가 이제 구십 평생에 처음입니다.
음. 아, 네. 그래도 그동안 할머니가 교회에서 들었던 성경 그 말씀들이 있으니까 또 제 얘기를
예. 그리고 그, 그, 예. 그리고 그것도 이제 밑바닥에 깔렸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깔려, 조금 깔려서.
네.
그래도 이제 이, 이런 건 참 아니다 하는 것도 이제 어떤 데 깨닫고, 어, 그리고 암만 가족이라도, 가족이라도 잘못하는 건, 아, 저건 아닌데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요.
음. 네. 그래요. 아무튼 오늘 할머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는 수고할 것도 없이 참 이 훌륭하신 선생님하고 말씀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또 내일 또 만나요. 아노, 바이바이.